뭔가 고추 매워?
어, 매운, 그럼 고기 올라서 이쪽.
그래? 가위바위보에서 하나 먹게 할까? 할 게 없는데.
노란.
우와. 왜 꼭 이런 건 먹다가 생각이 날까?
먹장이어서 그래. 나 미친.
우와, 근데 요즘 연유 이렇게 나오네?
우와. 에? 어, 우와, 뭐야. <laughs> 이거 이제 봤어.
그치? 우와.
나도 카메라 확인해봐야겠다.
그리고 이 두 팀이 사실 서머부터 대놓고 탄탄한 그런 느낌은 또 아니었던 게.
4강 하고 있고요. 이거는 월즈 유니폼! 제 멤버십으로 한 거거든요. <laughs> 구했지롱 구했지롱.
디펜딩 챔피언의 승리 담원기아가 그 경이로운 행보를 이어나갑니다. 넥서스가 파괴됩니다.
근데 손이 이렇게 빨개지는 게 맞아? 진짜 개빨개지는데?
어, 빨개져. 야, 나 완전 찌빨개져.
너무 날먹 아님?
인정. 너무 날먹 아니?
저 정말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 것 같은데 오늘 낮에 담금주도 만들고 저거에 붙여다가 이 배지판도 만들었거든요. 근데 제가 이걸 만드는 게 너무 급한 나머지 촬영을 못한 거예요. 이제부터 촬영을 해볼 겁니다. 이렇게 붙일 거니까. 오케이. 이러면 될 것 같은데? 요거랑 요거는 디즈니랜드 가서 사온 거고, 요거는 유미세포 전시회, 이거는 미니언즈 전시회. 이거 진짜 오랜만이다. 이거 흥이가 어디 여행 갔다가 고등학교 때 사다 준 거. 나머지는 소품샵 돌아다니면서 하나씩 모았던 거예요. 여기. 마음에 들어. 요거는 곰돌이 가랜드. 요거는 요런 느낌. 요거를 저기 밑에다가 달 거예요. 너무 예뻐. 이렇게 아래로 달았다는 거. 원래 이거를 학원에 갖다 두려고 했는데 약간 대환장 파티. 느낌이 좀 쎄한디?